안녕하십니까. 로또 칠인방입니다. 로또 천백오십구 회 당첨 예상번호에 대한 최종 분석자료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또 칠인방이 당첨번호 예상해가는 방법은 뭐 매번 말씀드립니다만은 번호별이 아닌 그룹을 통해서 이 그룹들 가능성 있어 보이는 그룹들 중에 속해져 있는 열다섯 수를 찾아서 그 열다섯 수가 만들어지면 그 열다섯 수로 만들어지는 최소 조합표 구십 개를 만들어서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드릴 수 있는 최소 조합표라고 하는 것은 열다섯 수 중에 세 개, 세 개라는 오 등, 삼 등 조합이 나온다면, 열다섯 개 번호 중에 삼 등 조합의 번호가 있다면 그 조합이 어떤 형태든지 꼭 들어갈 수, 가 있도록 만든 게 최소 조합표입니다. 그러니까 뭐 세 개 이상만 맞으면 어쨌든 이 구십 개 중에는 뭐 여러 개의 뭐 오 등이고 사 등이고 번호가 있을 수 있겠다. 물론 운이 좋아서 뭐 그 이상의 번호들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렇게 되면 사실은 이 수의 그 조합의 개수가 많이 늘어나서 사실 좀 퍼지는, 그래서 그거는 그야말로 로또의 운에 맡기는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단지 여러분들한테 자료를 제대로 말씀 못 드리는 거는 그룹에 속해 있는 번호를 선택한다고는 하지만 최종 이 열다섯 수가 그렇게 딱 떨어지는 숫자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 최종 열다섯 수의 선택은 각 번호가 갖고 있는 이십오 주 패턴 코드라는 것을 만들어서, 이십오 주 패턴 별거 아닙니다. 그 각 번호에 사 주, 십 주, 십칠 주, 이십오 주까지의 당첨된 당첨의 개수를 그냥 부호화시켜서 이 부호화되어 있는 것에 대한 오백 회의 통계치로 이 패턴에 대한 확률을 계산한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즉 번호별 확률은 사십오 개로 동일하기 때문에 그건 뭐 의미가 없는 거고, 패턴 중에 가능성 있어 보이는 패턴, 뭐 그래서 이거는 조금 여러 가지로 좀 복잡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안 드리고 단계별 형태만 말씀을 드리니까 뭐 그 점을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통계도 쓰고 확률도 계산합니다만은 결국은 대전제가 있습니다. 길게 보면 마흔다섯 개라는 이 번호는 편중되지 않고 골고루 나온다는 겁니다. 물론 골고루라고 하는 기준이 문제입니다. 당장 골고루가 아니고 시점별로 좀 늘려서 보면 골고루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떤 평균치를 향해서 그 어떤 확률들은 몰려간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오십구 회, 천백오십구 회 지금 현황을 보면 지난번에 저희들이 어쨌든 이 블록이 참 많이 모자라는 상황이라서 이 블록에다 무려 여덟, 여덟 개를 쏘고 일 블록에다 네 개, 그리고 삼 블록에다 세 개를 지난번에 구성을 시켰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런데 보시다시피 이 그룹하고 삼 그룹에서 무려 세 개씩 나오면서 일 블록은 아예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어쨌든 일 블록에 조금 힘을 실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지난번에는 최근 당첨수를 좀 몰긴 했습니다만 뭐 그렇게 많이는 못 몰 상태라, 어쨌든 근데 지난주에 최근 당첨수가 다섯 개가 나왔기 때문에 잠시 한 템포 정도는 좀 숨고르기가 이루어질 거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확률적으로는 최근 당첨수가 좀 모자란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단기적으로는 좀 단기 미출수가 좀 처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아마 결과적으로 나중에 보면 이 단기 미출수 쪽에 좀 숫자를 늘려놓지 않았나 싶습니다. 개수는 둘 다 똑같이 스무 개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세분화 시켜 봅니다. 연속된 세 개 번호를 하나의 그룹으로 놓고 볼 때 지금 현재 지난주에 고정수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하나도 나오질 않았는데 일 셀, 오 셀 이게 지금 무려 오 주째 지금 꽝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육 셀 삼 주째 꽝. 그러니까 우선 여기 있는 번호들은 기본적으로 세밀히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저기 세, 네 개 그룹. 여기 지금 팔 셀도 있네요. 팔 셀도 사 주 연속 지금 꽝입니다. 이렇게 좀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이렇게 좁혀서만 볼 게 아니고 다시 살짝 늘려서 보면 음, 다섯 개 그룹을 놓고 볼 때 현재 이 아홉 개 그룹을 나눴을 때는 뭐 뭔가 지금 꽝난 그런 그룹이 없이 그냥 일정하게 잘 골고루 가고 있습니다. 단지 이 육 그룹, 육 그룹은 오 주 연속 당첨을 냈기 때문에 한 번쯤은 쉬어갈 때가 되지 않았나 싶고, 또 전체적으로 보면 지금 칠 그룹하고 삼 그룹이 당첨된 횟수가, 개수가 제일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결과적으로 칠 그룹은 좀 번호를 제외시켜 놨다고 보시면 되고, 근데 이제 단자리인데, 단자리 말씀드린다면 이게 전부 열 개 그룹이기 때문에 그래도 골고루 간다면 삼 주에 한 번은 무조건 나오, 하나 정도 나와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 채워졌는데, 여기 보면 이 단자리 삼 번대 무려 오 주째 지금 당첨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회차는 앞에 빈 공간에 십오 셀로 나눴을 때 빈자리들하고 여기에 나와 있는 삼 번, 그 중복되는 삼 번, 십삼 번, 이십삼 번은 일단은 좀 몰고 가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간별로도 좀 봐야 되는데, 이 최근 당첨수에서야 뭐 통계나 이런 걸로는 고르기가 어려운데 어쨌든 그렇다고 뭐 빼놓고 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최근 당첨수에서 다섯 개를 몰고 갔고, 그 다음에 지난주에 완전히 소외당한, 어, 단기 미출수 쪽에서 여덟 개를 몰고 갑니다. 그러니까 여기 지금 다 허공이 빈 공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뭐 여기고 저기고 하여튼 어떻게 보면 지뢰밭들입니다, 전부. 그 다음에 장기 미출수는 그 이 주 전에 세 개씩이나 당첨이 나왔지만 지난주에는 이제 꽝이 한번 나왔기 때문에 뭐 한 개도 나올 수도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한 개 정도라도. 그러니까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뭐 전혀 안 나올 수 있는 확률이 크다고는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 개수가 다섯 개밖에 없다는 거가 이제 숫자가 작아서 꽝이 나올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말씀드린 것들을 한 요약표에 이제 제가 표시를 이렇게 해 놓은 건데, 어, 여기 보면 일 블록, 일 블록에서 아홉 개를 택하고 가는데 일 블록에 있는 아홉 개의 구성을 보면 최근 당첨수가 세 개, 그 다음에 단기 미출수가 네 개, 다섯 개네요. 다섯 개. 그 다음에 장기 미출수 하나 해서 무려 아홉 개를 몰고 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블록과 삼 블록은 어떻게 보면 세 개씩 밖에 갖고 가진 않으니까 어쩌면 여기는 운 좋아서 세 개 선택한 것 중에 당첨이 나오기를 바라는 거고, 결국은 일에서 십오까지의 번호 중에 두 개든 세 개든 연결이 돼야지만 뭐 이 그림이 성립되지 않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주간별로 표시한 게 이제 이렇게 돼 있는 건데, 여기 보시는 화면인데, 음, 최근 당첨수가 다섯 개, 단기 미출수 여덟 개, 장기 미출수 두 개입니다. 합이 열다섯 개고, 이것들이 시차별로 돼 있어서 막 헷갈리니까 요거 일 년 번호로 표기해 놓은 게 이 옆에 있는 요 번호가 되겠는데, 일에서부터 열다섯 가지 숫자가 아홉 개고 그 다음에 세 개씩 밖에는 선택된 게 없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제 그게 우리가 사는 이 가로 세로표에다 놓고 봤더니 뭐 반복되는 얘기입니다만은 일에서 십 번까지 번호에 무려 여섯 개를 몰고 갑니다. 여섯 개. 그리고 십일에서 이십까지가 세 개가 있지만 사실은 이거는 십육, 십오 미만 숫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요 부분이 어쨌든 핵심으로 갖고 나머지는 일 년으로 돼 있는 어떤 번호들고 사십 번대가 일단, 어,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서 사십 번대를 일단 선정을 두 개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고정수인데, 고정수는 어, 이 단자리와 앞에 뭐 미리 말씀드린 단자리와 그 다음에 셀 중에서 사 주 이상 안 나온 것들 중에 중복되는 것들로 선정을 한다고 보면 이번 회차의 고정수는 일 번, 이 번, 삼 번 그리고 십삼 번 요거를 고정수라고 고정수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지난번 번호하고 똑같습니다. 음, 뭐 한 번 두 주 연속 꽝 나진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고정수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 시점별 비율을 좀 맞추셔야 되는데, 제가 이번 주에 말씀드릴 수 있는 합리적인 비율은 이 대 삼 대 일이 될 것이고, 아니 뭐 굳이 장기 미출수가 안 나올 수도 있다고 가정을 하면 이 대 사 대 영의 비율로 구성을 하는 것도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하나 방법은 이 열다섯 개 번호로 만들어진 이 최소 조합표 구십 개, 이 구십 개 중에서 혹시 여러분들 뭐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어떤 조합을 몇 개를 골라서 구매하시는 방법도 있고, 또 한 가지 방법은 뭐 이 번호는 제가 선택한 번호지만 여러분들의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그 뭐 다른 거를 그 순서에 맞춘 어떤 숫자에다 집어넣으시고, 예를 들면 요걸 이십으로 넣는다고 보면 십사 번이 들어가 있는 데다가 이십 번을 끼워 넣으시면 됩니다. 요렇게 요, 여기다가. 그래 봐야 이게 아마 맥스 열한 개나 열두 개 나옵니다. 이게 그렇게 골고루 분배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 개수를 맞추느냐고, 그러니까 그 각 번호의 개수를 맞추느냐고. 실험 삼아 여기 한번 말씀을 드리면 십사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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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 번. 그리고 여기 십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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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사가 되게 많습니다. 어떻게 이번에는 앞쪽에 어우 생각보다 많네요. 이게 뭐야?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여기가 여덟, 열, 열넷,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약 스물넷 정도 나오는데 뭐 이 중에서 고르셔가지고 조합을 구매하시는 것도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상으로 천백오십구 회 당첨 예상번호에 대한, 어, 로또 칠 인방의 의견 말씀드렸는데 참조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